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고객님의 꿈과 희망 주고 실속 있는 가계경제에 도움이 되는 중고차 쇼핑입니다. 오늘도 고객님에게 좋은 차, 명품차, 정말 자신 있는 차만 가지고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차가 이 차입니다. 포터투 더블캡 씨알디아이입니다. 초장축 스타일의 이천십팔 년 일월 등록한 흰색의 더블캡인데요. 전면을 봐서는 헷갈리시죠? 그러나 앞측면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더블캡입니다. 다양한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고요. 뒤에 화물칸 또 사람을 태울 수도 있고 물건을 쌓을 수가 있고 기타 어떤 보관이 필요한 부분들 바로 이 더블캡으로서 다양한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 일월에 등록한 삼만 칠천 킬로미터의 흰색입니다. 수동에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접이식 미러, 그리고 일 인 소유의 적재함 바닥까지 보강되어 있는 정말 옵션 좋고 상태 좋고 정말 이 차만 있으면 어디든지 마음 놓고 뭔가를 해보고 싶은 그런 욕구가 생겨나는 그런 멋진 차인데요. 앞측면을 보시면 이렇게 깨끗합니다. 위에 선바이저까지 있고요. 앞에 그릴 전반적으로 깨끗하고요. 후측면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하얀색이라서 더 깨끗하고요. 적재함 그리고 뒷문, 앞문 모두 다 기스 하나 없고 관리가 잘 되어 있던 차인데요. 뒤를 보겠습니다. 뒤에도 역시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후미등 깨끗하고 스페어 타이어 두 개 다 있고 스페어 타이어는 한 번도 써보지 않는, 둘 다 새 것입니다. 한 번도 새 거지 않는, 써보지 않는. 다음에 탄비 타이어 갈 때는 꼭 이걸 써야 된다. 안 쓴, 안 쓰고 새 것이라고 좋은 건 아닙니다. 몇 년 이상 안 쓰면 탄력이 떨어지고 소음도 많아지고 또 금이 자글자글 갑니다. 스페어 타이어는 항상 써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외관이 이렇게 깨끗하고 깨끗하고 또 깨끗한데 실내는 어쩐지 실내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가장 먼저 운전석 가죽시트를 보고 계신데 지금 보신 것처럼 베이지와 밤색 투톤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등록한 차 이렇게 깨끗하고 질감도 좋고 삼만 칠천 킬로미터다 보니까 관리도 잘 되어 있던 차인데요. 역시 뒷모 뒤쪽에 의자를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천장을 보고 바닥을 보고 주변을 보더라도 오염된 것도 없고 크게 스크래치나 기스나가 상처난 것도 없는데요. 화물차는 대부분 이 뒷칸에 많은 기스가 나고 상처가 나고 오물이 많은데 이 차는 비교적 아주 깔끔하게 탔던 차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지금 핸들, 가죽 핸들 보고 계신데요. 이제 주행거리 볼 텐데 주행거리 정말 실주행거리입니다. 바로 삼만 칠천 킬로미터. 중고차는 성능도 있는 그대로, 그리고 사고도 있는 그대로, 모든 것이 있는 그대로 고객에게, 고객님에게 말씀드렸듯이 주행거리도 삼만 칠천 킬로미터의 실주행거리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실주행거리, 정확한 주행거리 맞고요. 화물차에 비해서는 주행거리가 짧은 게 이 차의 특징입니다. 무사고는 당연히 무사고고요. 지금 변속기를 볼 텐데요. 바로 육 단 미션 수동입니다. 백삼십삼 마력의 육 단 미션. 힘이 남아돌고 변속할 때도 육 단이라서 고속주행할 때도 힘이 딸리지 않고 소음도 좋고 연비도 많이 좋아진 육 단 미션의 변속기고, 특히 후진할 때는 기존에 이천십이 년, 일, 이 년, 일 년도까지 나왔던 차들은 후진할 때는 바로 꺾어서 오 단 밑에 있는 변속이 되는데, 지금 이천십이 년부터 나온 차들은 기어봉, 손잡이를 들어 올려서 바로 일 단 옆으로 올리는 그런 안전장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바로 오르고 내리기 편한 보조 발판이 원래부터 있습니다. 이게 없으면은 안 됩니다. 타기, 타기 너무너무 힘듭니다. 이거 있어도 힘듭니다. 그래도 이거 있으니까 더 힘들진 않고요. 지금 센터 fascia 중심에 보시면 바로 열선 시트 기능, 핸들 열선 기능, 그리고 에어컨 히터 잘 되고요. 밑에 오디오 너무너무 상태 좋습니다. 음질 좋고요. 좀 전반적으로 앞에 센터 fascia를 중심으로 보면 이렇게 깨끗합니다. 앞에 주변에 스티커를 떼거나 보는 붙인 적도 없고 오염된 것도 없고 가죽 시트 모두 다 상태 깨끗하고 한눈에 보더라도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을, 깨끗하다는 것을, 상태가 아주 좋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좀 윈도우 창문 내리는 거, 그리고 하이패스 단말기, 그리고 적재함 이렇게 깨끗합니다. 적재함, 예, 바닥 보관까지 되어 있어서 관리가 참 좋고요. 앞 타이어, 뒷 타이어 어느 것 하나 보더라도 깨끗합니다. 삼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아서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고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앞 타이어, 뒷 타이어 모두가 다 상태가 좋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바로 수원역 뒤에 있는 에스케이브이원 매매단지 우리들 모터스에 오시면 이 차를 직접 확인할 수가 있고 시운전도 원하는 만큼 마음껏 해드립니다. 또한 중고차는 대차 거래도 가능한데요. 고객이, 우리 고객님께서 타고 계신 차가 있다면 소중한 가격으로 매입을 해드리고 할부도 가능한데요. 바로 케이비국민은행, 신한은행, 농협, 하나은행 등 국내 은행과 연동이 되어 있어서 고-, 우리 고객님의 신용 등급에 따라서 초저금리이자 다이렉트 할부, 마이카 대출이 가능한데요.
바로 우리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십팔 개월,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육십 개월의 기간을 선택할 수가 있고 부분 상환, 중도 상환도 가능한데요. 다시금 반복하지만 우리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이렇게 다양한 금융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자동차를 살 때 무엇을 사야 될지, 가격대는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떤 차종을 사야 될지, 그런 용도와 목적이 무엇인지, 그리고 보험료랄지 세금 문제, 또 구비서는 무엇인지, 또 차 살 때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등등 다양한 중고차에 관한 토탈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전화 한 통화로 바로 마음껏 만족을 얻으시길 바라고요. 또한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실제로 있고 제가 소유한 차이기 때문에 비대면 거래 가능합니다. 차를 사람을 보지 않고 거래하는 비대면 거래, 출장 판매 서비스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바로 고객님에게 이 차를 직접 제가 가져가서 보여드리고 비대면 서비스 다 가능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차량, 이 차 바로 포터투 더블캡 보셨습니다. 마음에 드시, 드시도록 제가 충분하게 설명해 드리는데 부족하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고요. 포터투 더블캡 씨알디아이입니다. 초장축 스타일 등급의 이천십팔 년 일월에 등록한 삼만 칠천 킬로미터의 짧은 주행거리 수동의 바로 더블캡인데요. 오늘도 이 차를 보시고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판매할 금액 천사백이십만 원입니다. 그럼 내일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